연휴 마지막 날인 오늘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큰 추위 없겠습니다. 오늘 서울의 낮 기온 육 도로 예년 이맘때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일상으로 돌아가는 내일 아침에는 반짝 추위가 찾아오겠지만 낮부터는 기온이 올라서 갈수록 포근해지겠습니다. 금요일 서울의 낮 기온 십이 도, 토요일에는 십육 도까지 오르는 등 사월 초에 해당하는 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오늘 곳곳으로 공기가 탁하겠습니다. 충청과 호남은 낮까지, 영남과 제주는 오후에 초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을 보이는 곳이 있겠습니다. 전국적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영남권은 대기가 건조한 가운데 일부 지역에 건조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불씨 관리 철저히 해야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을 살펴보면 대전이 팔 도, 광주 구 도, 대구 십일 도, 부산은 십삼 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상에서 최고 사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다가 일요일 오전에 중부지방에 비 소식 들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